팀의 점수는 몇 점일지 점수를 공개해 주세요. 천사백팔십육 점 이상이면 삼 위가 탈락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자, 끝자리 오! 지금으로서는 알 수가 없고요. 오!
오! 밀려났다.
오! 천오백 점대입니다.
좋다. 일어나자.
삼 위는 이제 바뀌게 됐죠. 자, 이 위냐 일 위냐. 자, 천오백! 천오백오 점으로 천오백오 점으로 금강산 팀은 삼 위에 등극하셨습니다. 자, 결국 이런 결과가 나왔군요.
들어가시죠.
삼 위. 자, 삼 위에 앉아있던 반가희 장현옥 선수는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고요.
아이고.
못하고 어떡해. 진짜 간소하게 됐다. 어떡해. 와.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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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조금만 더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이런 아쉬움이 좀 남죠.
이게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위기의식을 느꼈죠.
반가희 장현옥 선수 무대 중앙에 모셨습니다. 자,
아, 어렵다 이거.
준결승에 진출할 선수에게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근데 이분이 너무 잘해.
경기의 장현옥 선수 대 전라의 반가희 선수, 전라의 반가희 선수 대 경기의 장현옥 선수 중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선수는 누가 될지.
누가 될까?
이거 모르겠다.
결과를 공개해 주세요. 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어떡해!
님의 가슴 부여잡고 울어. 오는 정 가는 정에 정이 들어 사랑을 했다.
반가희 선수 축하드립니다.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욱이랑 같은 팀으로 어, 무대를 펼쳤었는데 사실은 조금 너무 아쉽기도 하고 미안한 마음도 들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즐거운 하루하루였어요. 정말. 정말로 즐거운 하루하루였어요.